새끼 기열! 와, 큰추림! 아, 큰추림! 그냥 내 샷건으로 보내버리기. 자, EUD 공익 청와대 습격. <laughs> 왜 그런 스토리가 탄생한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스토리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자, 샷건, 저격소총, 소총이 있는데 저는 샷건이 몸에 편해서 샷건으로 가고요. 다른 분들은 각자 다른 무기들 낄 겁니다. 자, 에이전트 청와대. 맵 퀄리티는 진짜 지려요. 요즘 맵 수준. 스토리 2002X년 대한민국. 얼마 안 남았는데? 벌써 26년이야. 시간 빠르다. 청와대가 정체불명의 생명체에게 점거되었다는 긴급보고를 받았다. 우리 에이전트들은 총 한 번 쏴본 적 없는 신입들이다. 하지만 진입 전에 연습하면 되는 일 아닌가? 그래서 제한 시간 동안 성장하는 게 미션입니다. F-15 비행기 타고 날아가요. 전투기죠, 전투기. 근데 아르타니스네? 신기하다. 자, 떨어집니다. 오케이, 가보자. 성장해보자. 각자 흩어져가지고 성장하는 게 중요할 것 같으니까 제가 아래로 갈게요. 나 밑으로. 잘 흩어지는 게 중요해. 그래야 먹을 게 골고루 있어, 골고루. 자, 시민. 뭐야, 탱크. 아, 스틸해버렸네? 아싸, 이어. 근데 내가 크는 것만 좋은 게 아니야. 저번에 왼쪽으로 갔으니까 내가 위로 가자. 흩어져야 하오. 시야가 별로 없기 때문에. 뻑풍 레벨업 하다가 빠르게 미션 하나씩 깰게요. 그냥 시작하자마자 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주요 미션들. 자, 제가 열어볼게요. 여기. 그치. 경찰서 권장 레벨은 10. 이거 밀겠습니다. 이거 부셔도 레벨업 되거든?
정말 대담한 놈들이군. 그 대가가 어떤 것인지 똑똑히 보여주마라.
야야야, 어디가? 아이, 잡다 놓쳤네. 누군가 잡아줘. 파랑님이 문복해가지고 파랑님이 먹었어. 자, 이렇게 돌려 돌려 돌려. SEB 잡고. 자, 레벨이 이렇게 5가 올랐으면은 고를 수가 있어요. 강화. 둘 중 하나의 무기만 골라서 꼈습니다. 이러면은 무기 방식이 바뀌어요. 겁나 신기해집니다 이제.
8발 충전. 보스 잡아야 돼, 보스. 자, 왔다. 잡아! 경찰서장 주먹. 주먹으로 때리십니다. 제가 죽었는데 죽어도 잡으면은 모든 플레이어 경험치를 부활할 때 받을 수 있어요. 레벨업이 꽤 될 겁니다. 이게 근데 부활이 꽤 오래 걸리네? 저런 것도 잡으면 좋지. 나 왼쪽 먹어야겠다. 4업. 좋아. 4업이잖아. 요거까지만 올리자. 이동속도. 이동속도가 꽤 중요해, 이 맵이. 나 그래 레벨이 너무 낮아. 레벨 올려야 돼, 레벨. 다 우리 총소리예요. 자, 좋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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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오케이. 이제 여기 밀자. 여기 두 번째 보스 있는 곳. 보스는 레벨이 각자 달라. 그치만 얘네가 맛있어요. 질럿들이 세네. 장전이 너무 느려. 장전 속도 연구. 장전이 잘 돼야 이긴다. 좋아, 잡고 밑으로. 많어, 많어, 많어. 위에 시간만큼 미리미리 성장을 하지 않으면 못 깨니까 이렇게 자르면서 가. 장전 속도. 장전이 잘 돼야 돼, 장전이. 장전 빨라졌다. 그렇지! 잡았고. 장전 속도 2개, 이동 속도 2개. 오케이. 이제 각자 조금 성장하다가 다음 거 밀자. 17레벨. 자, 성장을 해야 되는데 어디 가서 성장하지? 몹이 너무 일반 시민밖에 없다. 경찰 리볼버 1업. 공격력 좀 올려봐. 틱틱틱틱틱틱틱. 지금 공격력이 퍼센트 데미지로 들어갔으니까 공격력 좀 필요하긴 해. 퍼뎀도 기본이 있어야 퍼뎀이지. 센 거 같긴 한데 와우. 디스크가 안 보이냐? 회복템. 어우, 야, 죽을 뻔했다. 어우, 파랑 만났어. 방송국!
반란군 놈들에게 밀릴 수는 없다.
우리가 왜 반란군이야? 언제부터 우리가 반란군이 됐어? 우리는 정의를 지키는 공익들이다. 정의를 지키자. 육군 보병. 장전. 아니, 체력이 조금 빡세니까 팀원들이랑 합세를 잘해야 될 것 같아. 막 폭탄 쏘면서 오네? 와, 나 데미지 세긴 세다. 와, 죽을 뻔. 멀리 멀리 쏴. 어! 아, 지휘관도 샷건이었어. 지휘관이 또 샷건이어서 죽어버렸네. 쟤 안 온다. 멈춤. 거기 거기 거기. 위치 잘 잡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얼마 안 남았어. 잡는다. 나이스! 부활하자마자 바로 그냥. 자, 범위 추가. 데미지. 특성들을 맛있게 잘 찍었거든요, 이제. 레벨은 25. 기관단총이 투입되었다. 넷이 죽지만 않으면 돼. 한 명 죽는 건 괜찮아. 와, 나 많이 세진 것 같은데? 여기 일단 플로피 디스크 있잖아요. 요 주변에서 싸울게요. 지금이 세질 수 있는 타이밍이야. 다음은 은행 같은 거 노려주는 게 오케이.
놈들을 막아! 놈들이 금을 노리고 있다.
놈들을 막아. 여기다 은행. 좌우로 좌우로. 나 세긴 세니까. 데미지나 먹어라 임마. 빅 데미지나 먹어라. 여기도 있냐? 없어. 조심. 보스. 자, big damage nice. 은행 깼고. 이제 장탄수의 장전 속도. 레벨은 29. 어디 가지?
끝났다 저거. 이동속도. 와, 비 내려. 야, 근데 스타크래프트가 표현력이 좋긴 하다. 저거 가우스 소총 마린이 총 쏜 거로 비 내리는 거 표현했네. 대단하지 않습니까 님들? 저 마린이 총 쏘는 거 아니야 지금 땅바닥에다가. No no no, 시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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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벨이 딱 여긴데? 죽어버렸어. 이거 봐, 비 내리는 거를 레이스랑 저거 <laughs> 총으로 이렇게 어떻게 이런 표현이 됩니까? 서울시장. 아, 나 레벨이 좀 낮은데 다른 분들에 비해? 빨리 커야겠다. 근데 시야가 죽을 때만 좀 많이 있다는 게 힘들긴 하네. 어이! 너 뭐야? 샷건이 이게 장전하면서 무빙 쳐야 돼가지고 조금 하드하긴 해요. 데미지는 확실합니다. 그래도 단체전 할 때는 좋겠죠? 개인으로 뚫을 때는 어렵겠지만. 음에! 음에! 쏘면서 이동해. 프로들은 다 죽여! 저 뚫었어. 와, 죽을 뻔했다 근데. 어허. 아. 와, 씨, 아프다. 아니, 어디서 나오는 거야, 얘네. 위쪽이었다. 발견, 발견, 발견! 여기 있다. 얘가 브루드링 소환하는 거거든? 일단 돌려. 와하하! 여기 있잖아, 여기. 시장 발견. 와, 데미지 짱 세다, 저격. 와, 뭐야, 데미지? 미쳤다. 대박. 파랑님 레벨 짱 높네. 공습경보. 데미지가 쩔긴 하네. 일단 나가자잉. 특성 마무리 하나 올리고요. 아, 경로했으면 죽는다는 게 미니맵에 저 빨간색인가 보다. 나 일단은 레벨업 좀 하자. 너무 못 컸어 지금.
요런 거 잡아. 이제 불도 생겨. 이렇게 잡으면 불 생기죠? 오메, 죽을 뻔했네. 공습경보. 나한테 오는 거냐? 연구소를 깼어? 와메 공습 대박이네. 아콘 너무 센데요? 근데 잡겠는데? 내가 데미지가 지리긴 한다. 할만해. 그렇지, 이걸 잡네? 나이스한데요? 내가 잡았고. 이득 많이 봤어, 이득. 저거 렙제 50인데 50짜리 잡았으니까 이득이지. 15분 남았고요. 저기가 아마 마지막일 텐데. 레벨 많이 올렸네. 오키 오키, 다같이 가자. 자, 이제 남은 게 여기 해병대. 해병대 갑시다. 공격력이랑 이속, 시야 범위보다는 장탄수로 가자. 장탄수가 더 좋아. 많이 쏠수록 좋잖아, 그지? 해병본부 파괴. <laughs> 새끼 기열. 와, 큰추림. 아, 큰추림 그냥 내 샷건으로 보내버리기. 자, 이 속도 개빨라졌죠? 이제 레벨업만 잘하면 돼. 이동속도가 중요하긴 합니다, 이게. 대전차 병력이 나타났대요. 그럼 우리 보스 다 잡은 거야? 공격력 이제. 아, 빠르고 좋다. 여기 아직 안 되고 12분 동안 파밍하면 되나? 12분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돌려깎기? 오, 샷건 좋은데? 뮤탈도 병력인가 보다.
장탄수가 확실히 좋긴 하네. 야, 좋아 좋아 좋아. 와, 샷건 좋아. 공격력을 올려, 공격력. 시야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공격력이 짱이야. 퍼뎀 찍어놔가지고 공격력이 짱이야. 퉁퉁퉁. 이제 이 속도 빨라져가지고 도망다니기도 수월해졌어. 이런 것도 제거. leveling만 잘하면 되겠습니다. 아, 공습경보 또 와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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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미친 데미지. 공격력 더 찍어. 샷건은 데미지지. 자고로 샷건은 데미지다. 죽겠다. 죽기 전에 돌려. 그냥 포션 먹으러 찾으러 가는 것보다 잡는 게 더 나아. 잡는 게 더 안전하고 피도 빨리 차. 공습경보만 미니맵 보면서 피하면 되거든? 체력은 안 찍겠습니다, 일단. 빠른 제거 되니까. 각자 레벨업만 잘해봐. 레벨업 잘하면 어떻게든 될 거야. 야, 전차 포격이라고요? 충격파도 뜨나봐. 자, 무조건 공격력. 극공, 극공, 극공으로 간다. 7분 뒤에 최종 보스전이에요. 공풀업을 일단 가자. 많이 돌아다녀야 좀 안 맞아. 야, 이건가 보네. 방금 개셌다. 누구 만났어. Hi. 죽겠네, 씨. 여긴 나에게 맡겨! 돌려. 벌처가 은근 세. 주변에 아무 몹도 존재하지 않도록 쏘면서 가기. 여기 있었구나. 동료 발견. 저 레벨업. 공격력에는 업그레이드 끝이 없나봐. 125. K2 흑표전차. 여기 있자 그냥. 꼭 돌아다녀야 돼?
안전하게 벽을 끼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자, 조심. 다들 세지긴 했네. 저게 흑표인가? 와, 흑표 침대 개부담이야. 자, 한방. 오케이, 여기 포션 있으니까 여기 주변에 있자. 포션 위치 확인 완료. 아이고, 레벨 1, 레벨 1이 중요한 것 같아. 몹이 왜 이렇게 없냐? 많이 죽었나 보네. 여기 좀 있다. 그렇지. 무조건 공격력. 포션. 12시에 많다고? 코브라, 코브라. 와, 코브라. 저 방금 코브라야. 와! 갑작스러운 공격에 원콤 나버렸다. 다른 분들 보자. <laughs> 뭐야 여기 무기가? 야, 뭔가 쩐다? 이것도 저격소총이야? 개간지네. 떴어. 야, 뭐가 이렇게 아프냐? 데미지 개부담이다. 틱틱틱틱틱틱틱틱. 음에. 야야야야야! 40초만! 코브라도 왔다! 아니, 개많아. 아! 좋아, 공업. 최대한 많이 찍었다. 가자. 자, 청와대 진입. 그냥 사냥해요. 조금이라도 더 레벨업 하자. 샷건이 나밖에 없나봐. 와, 나 겁나 세긴 세네. 데미지 미쳤다. 자, 이제 청와대로 향하겠습니다. 모두들 성장했어요. Let's go! 청와대 본관 입구. 자, 보스전 시작! 여기 겁나 어려워. 여기 죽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여기가 어려워.
와씨, 근데 속도감이 미쳤는데? 일단 잡몹 먼저 제거해. 잡몹 먼저 다 잡고 그 다음에 와야 죽으면 버텨줘야 돼. 죽으면 버텨. 와, 뭐야! 야, 이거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살 수 있어? 부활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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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하면. 아직 20초? 이분 죽으면 끝이에요, 게임. 저 갈래로 발사하는 거 조심해야 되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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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 버텼어, 잘 버텼어. 그렇지! 잡았다! 와, 이거 안개썸이 잘했다. 우리들은 청와대를 탈취하는데 성공했다. 계엄군은 전멸했다. 임무는 끝났다. 그러나 우리 에이전트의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야, 마지막에 안 보였는데 뭔가 가까이 있었던 것 같고 제가 딜은 좋았으니까 샷건 맞고 죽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 보라색님이 좀 캐리했네요. 자, 에이전트 청와대 공익의 힘으로 청와대까지 모두 진입해서 막게 되면 이렇게 끝이야. 끝! 유마!